AK? 아, 근데 AK 안 쓴지 너무 오래됐는데? 근데 AK로 이거 특수총 절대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게 근접싸움 많은 맵에서는 AK가 MPX를 이길 수가 없어. 마침 지하철 AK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라 나도 AK를 옛날만큼 기대는 하지 마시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다른 총 쓰다 AK 쓰면은 느낌이 존나 달라가지고.
와, 뭐, 스나, 센스나, 센스나, 센스나야, 센스나, 센머리 스나.
센스나네? 책방 센멀리스나, 센멀리스나.
책방, 센머리 스나, 센머리 스나. 나이스 짤.
야, 책방 깨벽!
깨벽, 깨벽, 나이스.
얘 B 보는 애.
라스트 지하철.
색깔 박아줄까? 색깔 박아줄까?
피따길, A 설때 피따길.
필, 필. A구 필, A구 필. 숫자 1이야, 숫자 1.
빠졌는데 계단? 야, 적배 쪽 왔어. 나이스.
나이스.
열렸어?
아, 하나 P60.
야, 둘 다, 적텐 둘 다. 개구 보고 있어.
개구, 개구, 개구 짤.
야, 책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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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방.
깨벽 내려갔어. 깨벽. 깨벽.
개구, 개구 뭐야? 개구 필!
깨벽.
야, 책방, 책방.
계속 내려가는 모션이긴 했는데 몰라요.
A 설때 들어간 거 몰라.
설 때 보고 있어.
체크를 해줄래, 형, 빠르게? 깨벽이야, 형, 깨벽이야, 깨벽이야.
내려갔나 본데, 적배로?
깨벽 거기 지하철, 깨벽 지하철.
아유, 깨벽 피, 아, 피반, 피반.
깨벽, 깨벽, 깨벽.
올라오는 모션이라. 아래, 아래, 아래 필, 필, 필.
피따길, 피따길.